아이, 다시 왔어요. <laughs> 아까 아마 지하 주차장 때문에 끊긴 것 같아요. 여러분랑 조금만 더 하다가 좀 이따 스케줄 다시 있으니까 네, 다시 가야 돼요. 아까 지하에 있어서 인터넷 안 좋아서 끊겼어요. 네. 으흐흐흐. 조금만 기다릴게요. 여러분 오고 나서 다시 이어질게요. 아까의 이야기. 아까 하는 말은 제가 최근에 청두에서 새로운 맛있는 음식 먹었어요. 토끼 머리. <laughs> 맞아요. 오해하지 마요. 진짜 토끼 머리요. 머리만 있어요. <laughs> 몸통 없고 <laughs> 토끼 머리만 있는데 <laughs> 옛날에 너무 약간 저도 약간 너무 징그럽다고 생각하고 맞아요. <laughs> 兔兔那么可爱，怎么可以去兔兔？ 토끼 그렇게 귀여운데 어떻게 토끼 먹을 수 있어? 이거 중국에서 유명한 대사예요. 네, 근데 저도 너무 <laughs> 처음에 그래서 한번 먹어보라고 먹어보라고 해보니까 옆에 스태프분들 그래서 먹어봤는데 네, 3마리 먹었어요. <laughs> 아, 네, 생긴 거 좀 징그럽지만 네, 실제로 먹으니까 맛있어요. <laughs> 토끼 고기는 어떤 고기랑 맛이 비슷해요? 저는 토끼 머리 말고 고기 볶음 먹어봤는데 닭다리살? 그 식당 닭다리살이랑 비슷해요. 그래서 맛있어요. 아, 머리만. <laughs> 몸통까지 아니에요. 응? 티셔츠 왜요? 더러워졌어요? 어디? 아, 이거요? 이거 아마 메이크업 묻은 거예요. <laughs> 여기 계속 즈즈즈즈 소리 나요? 아마 저 바지 소리요. <laughs> 핸드폰 지금 그 바지 위에서 대고 하니까 소리 날 수도 있어요. 이거 메이크업 같기 아니기도 하고 아까 그 비타민 먹을 때 묻을 수도 있어요. 고양이 포즈요? 힝. 히히. 맛있는데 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먹는 방법 조금 <laughs> 잔인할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만약에 궁금하시면 네, 저의 그 말 듣고 인터넷에서 검색해보세요. <laughs> 저는 따로 설명 안 할게요. 히히. 버버링 버버링 뭐예요? 숨 참기 챌린지 잘하겠다. 그거 뭐예요? 숨 참는 거예요? <laughs> 내일 첫 시험인데 응원해줘. 화이팅. 숨 참으면 되는, 숨 참으면 돼요? 그 챌린지? 아 근데 갑자기 이거 왜 하는 거예요? <laughs> 아 나중에 따로 해볼게요. <laughs> 멈추는 거 아니에요. 멈추는 거 아니에요. 숨 참는 그 숨참 챌린지 뭐 써있음. 근데 이거 맞아요? 좀 이따 검색해볼게요. 이제 막 20번째 생일 지났는데 생일 축하한다고 말해줄 수 있어요? 생일 축하해.
두 하트? 하트. 히히히히히히히. 그래서 여러분 아직 안 알려줬어요. 숨찬 챌린지 도대체 뭐예요? 36초? 더 길게 할 수 있어요. 단순히 너무 가만히 있으니까 좀 그러니까. 아니면 진짜 한번 해볼까요? 숨 얼마 참을 수 있는지. 근데 숨 얼마나 참아야 잘하는 거예요? 여러분 좀 알려줘요. 제가 알아야 목표 있어야 오래동안 참을 수 있죠. 숨참 챌린지 같은 거 없다고요? 그러면 뭐예요? 뭐죠? 아, 어차피 심심하니까 한번 해볼까요? 잠깐만, 매니저 핸드폰 한번 빌려야겠다. 혹시 핸드폰 빌려줄 수 있어요? <laughs> 시간 재는 거 <laughs> 있어요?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아, 네, 한번 해볼게요. 자, 좀 뜬금없긴 하죠? <laughs> 아니 너무 웃겨서 못 참겠어. 아니 일단 그냥 1분만 할게요. 일단 1분만 할게요. <laughs> 아니 진짜 뭐 하고 있는 거야? 다음에 그냥 더 해볼게요. 1분 잘하는 거예요? 모르겠어요. 아이. 아 웃겨. 아니야, 더 할 수 있어요. 더 할 수 있어요. <laughs> 더 할 수 있습니다. <laughs> 더 할 수 있는데 네, 여기까지만 할게요. 너무 힘들게 안 하고 싶어서.
이히 물속에서 어떻게 눈을 뜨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. 어렸을 때 수영 많이 해서? 다른 방법 몰라요. 네, 그냥 어렸을 때 사실 수영 많이 하니까 그냥 하다가 하다 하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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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눈 속에서 그 안경 안 써도 뜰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. 네, 딱히 뭐 방법 없어요. 근데 물이 만약에 안 좋으면 안 좋으니까 여러분 그냥 따라 하지 마세요. 물 깨끗해야 돼요. 갑자기 눈 조금 간지러워. <laughs> 준아, 나도 너보다 힘든 거 알지만 학교가 지금 너무 스트레스 받아. 크크크 너무너무 보고 싶어. 나는 위로해줘. 말 좀 해줘. 화이팅. 공부 힘들지. 근데 할 수 있어. 믿고 있을게. 화이팅, 화이팅. 수영할 줄 알아요? 할 줄 아는 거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전문적이 약간 그 완전 맞는 자세로 하는 거 아니지만, 근데 물 위에서 그냥 어렸을 때 그냥 막 하는 거? 근데 물 위에서 뜰 수 있어요. 네. 이 왠지 아 이거 그러네요. 고마워요. 엥? 아까 눈 그다가 눈 위에 있는 그 메이크업 지워줬어요. 네, 됐어요. 猫猫，我在上体育课呢。五禽戏要剧你听过吗？哦，有听过，好好学。
베이징 떡 맛있어요? 전에 멤버들 주려고 12마리 <laughs> 기억나요. 그래서 이번에 베이징 가서 멤버들 데리고 이제 베이징 떡 먹였어요. 네. <laughs> 뒤에 갈수록 시간 다 너무 배소리 질렀는데 너무 시간 없는 것 같아서 사실 그냥 베이징 가는 김에 이번에 단체 모임로 제가 한번 주도했습니다. <laughs> 저도 사실 베이징에 어디 가는지 모르지만 그 스태프한테 물어보고 그 놈 있고 환경 좀 좋은 식당 가려고 하니까 그래서 거기 잡았어요. 네. 다행히 멤버들 다 맛있게 먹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 히히. 준아 오늘은 림보 2주년. 오, 림보 2주년 축하해요. <laughs> 고인세님 왔어요? 너무 좋아요. 게임 그 규칙 어렵지 않아요? 저희 그 사실 고인 촬영하기 전에 그 대기실에서 그 시뮬레이션 해봤거든요. 조금 어려웠어요. 그래서 그 규칙 그 이제 촬영하기 전에 규칙 외우려고도 좀 시간 좀 많이 걸렸어요. <laughs> 네. 그래서 결국에 어떻게 되는지 아직 안 나왔어요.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. 뒤에 내용 안 알려줄 거예요. <laughs> 스포 안 해요. 요즘 무슨 노래 많이 들어요? 최근에 <laughs> 세븐틴 곧 나오는 노래 많이 들으니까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. <laughs> 사실 최근에 노래 그렇게 많이 듣지 않아요. 시간 많이 없어서. 네. 나중에 만약에 새로운 좋은 노래 있으면 여러분한테 추천할게요. <laughs> 공부 힘들어요. 화이팅 할 수 있어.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귀걸이요? 귀걸이 오늘 안 꼈어요. 그래서 보여줄 수 없어요. 네. 저는 이제 조금만 더 하다가 슬슬 다음 스케줄 가야 돼요. 네. 그래서 조금만 더 하고, 네. 그래도 중간에 끊기다가 올라와서 인터넷 괜찮아서 다행이에요. 히히. 최근에 사실 그 서울에 지금 추워지거든요. 근데 아마 도시마다 다르지만 전 세계에서 추워지는 데도 있고 아직 안 추워지는 데 있지만, 근데 시간 갈수록 슬슬 다 추워지니까 여러분 진짜 그래도 방심하지 말고 미리미리 따뜻한 옷이 준비하고, 예, 갑자기 나가는데 <laughs> 너무 반팔티만 나가고 너무 추워서 감기 걸리지 말고 항상 건강 조심해야 돼요. 이히, 좀 이따 뭐 먹어요? 그러면 <laughs> 토끼 머리 이런 거 먹지 말고, 오늘 아까 뭐 추천할까요? 훠궈 어때요? 훠궈. 훠궈 추천드릴게요, 여러분한테. 훠궈 사랑하지? 네, 훠궈 좋죠. 지금 서울에요? 아까 어떤 캐럿분들 뭐 부산 아직 덥다고 얘기하는데, 근데 서울 사실 조금 추워졌어요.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한국에 있는, 아, 그 서울에 있는 분들 무조건 옷 잘 입고 다니고, 그리고 만약에 서울 여행하러 오시는 분 있으면 왜냐면 제가 최근에 뭐 비행기 탈 때 되게 많은 분들 여행하러 왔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무조건 혹시 몰라서 그 반바지도 챙기고, 왜냐면 날씨가 너무 왔다 갔다 하니까 반바지도 챙기고, 저 공항 갈 때 입는 것처럼 약간 그 지퍼 있는 그 맨투맨 알죠? 약간 그런 것도 준비하고, 예, 조심해야 돼요. 서울 아닌데 추워. 그쵸? 이제 슬슬 추운 데 좀 많아요. 그래서 항상 따뜻한 옷 입어야 돼요.
자, 이제 슬슬 제가 여기까지 해야 돼요. 저 이제 스케줄 가야 돼서. 네, 여러분 안녕. 아, 이거 입으로 더럽게 하는 거 아니에요. 아까 메이크업 묻을 수도 있고 아까 밥 먹을 때 묻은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이거는 그냥 제가 스케줄 때 옷 갈아입어야 되니까 그냥 아무거나 입고 왔어요. 연습티. <laughs> 네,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